위너 다이어트라고 아시나요, 여러분? 하루에 8,000보 걷기 12일간 하는 거 도전했는데요. 오늘 새벽에는 제가 조금 이런저런 유튜브 영상 만드느라고 못 뛰었고요. 지금 우리 멍멍이와 함께 8,000보 도전하러 나왔습니다. 산책은 정말 강아지들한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늘 이렇게 흥분하거든요. 핫뜨 핫뜨 핫뜨, 잘 뛴다 잘 뛴다. 우리 강아지도 좀 비만이어가지고요. 살을 좀 빼야 되거든요. 8,000보 걷기로 가장 행복을 느끼는 거는 우리 반려견이. 8,000보 걸으셔도 되고요. 저는 몸짱 동작으로 이렇게 발동작 하기도 하고요. 팔을 신나게 흔들면서 운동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한 1시간 산책 정도 하면 8,000보가 완성되더라고요. 신은 신발은 브룩스라고 하는 신발인데요. 가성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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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이거든요. 쿠팡이나 뭐 인터넷 샵에서 보시면 세일할 때 사시면 정말 좋습니다. 희원 코치님, 박희원 코치님 아시죠? 박희원 코치님이 애장하는 브룩스. 저도 오늘은 브룩스로 산책을 도전합니다. 친구를 만났어요. <laughs> 한 명은 보더콜리, 우리 강아지는 셀키. 둘 다 겁이 많대요. 네, 이제 25분 동안 걸었는데요. 한 3,500 걸음 걸었네요. 몸짱 운동 10분, 그 다음에 8,000보 걷기. 오늘 운동 미션 클리어. 이제 저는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빠이. 위너 다이어트는 몸짱 고급반, 중급반 테스터분들이 100여 명이 지금 현재 참여 중이에요. 저는 하루 8,000보 10일 걷기에 도전 중이고요. 현재 70명 참여, 상금도 70만원, 미션 성공한 위너가 상금을 나눠 가져요. 1월부터 정식 시작, 위너 다이어트로 건강과 상금 두 마리 토끼 도전해보세요.